수상한 작업실 작업일지. 아, 생각만 해도 지금 식은땀이 난다. 식겁먹은 하루였다. 어젯밤에 한 통의 전화를 받고 머릿속이 복잡해서 사실은 오늘 아침에 일찍 고향 부모님 댁에 다녀오려고 차를 가지고 집을 나섰다가 순간 부모님을 뵌다고 해도 내가 당장 <laughs> 할 수 있는 일이라는 게 없어서 갈등하던 찰나에 머리를 잠깐 식히고자 아침 산책을 하는데 카톡 메시지가 온 것이다. 오늘 촬영 날인 거 아시죠? 아, 지금도 식은땀이 난다. 무슨 말씀이에요? 헛! 오늘 온라인 생중계 10시에서 12시 사이요. 혼이 나갔던 거였다. 진짜 뭐 될 뻔했다. 어젯밤 그 전화로 아침에 좀 정신이 오락가락했고 담당자님의 문자 메시지가 아니었다면 신뢰도 잃고 돈도 못 벌고 책임감 없는 제작자로 낙인 찍히고, 다행히 촬영엔 아무 문제 없었고 현장에도 제 시간보다 30분 전에 도착해서 준비를 했고, 아, 긴장 풀 겸 작업일지 꼴피 라디오로 기록 남기다. 정신 단디 차려야겠다.
코로나 막을 예방수칙은 손 씻기 무조건이야. 코로나 막을 예방수칙은 마스크 착용이야.